아카데미아의 여러 제한이 많이 완화되긴 했지만 그래도 선배가 풍기관한테 트집 잡힐까봐 걱정돼. 난 남아서 이 녀석의 상태를 지켜봐야 할 것 같아. 콜레이, 넌 수메르 성에 가서 선배가 왜 아직도 안 오는 건지 확인해줄래?
꼭 제가 가야 하는 건가요?
중요한 일인 만큼 믿을 수 있는 사람한테 맡기는 편이 안심돼. 아직도 몸이 안 좋은 거야?
아, 괜찮아요. 병은 다 나았어요. 다만 그 선배를 만나러 가는 거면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아요.
하, 너 혼자서 선배를 만나러 가는 건 좀 무리긴 해. 같이 가줄 사람이 있으면 좋으련만.
아, 여행자!
오랜만이야. 타이밍 좋네. 마침 콜레이랑 같이 수메르성에 다녀와 줄 수 있는지 부탁하려고 했거든. 미안, 그런 뜻은 아니었어. 다만 아카데미아에서 금지한 연구와 관련된 일이라 좀 조심스럽거든. 마침 네가 잘 알고 있는 일이기도 하고 내가 완전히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아서 고민해보니 네가 떠올랐어. 이유가 복잡하기도 하고 여기서 말하긴 좀 그래. 이따 그 선배가 오면 같이 얘기하는 게 좋겠어. 아마 수메르성에서 들어봤을 거야. 파루잔이라고 하는 이력이 엄청난 대선배지. 묘론파에서 근 100년 동안 진행된 대부분의 장치 연구가 그 선배가 남긴 글과 친필 원고를 기반으로 발전했거든. 아니, 인간인 건 맞지만 어떤 사고로 100년 동안 사라졌었어. 몇 년 전 황야에서 발견돼서 아카데미아로 돌아오셨지. 그래서인지 선배의 성격이 조금 이상해졌달까? 콜레이에 대한 선배의 태도도 마찬가지고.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파요.
<laughs> 선배도 악의는 없으니까 그렇게 무서워하지 마.
노력해볼게요.
응, 묘론파와 소론파 학자들은 다들 좀 융통성이 없거든. 그 사람들한테 맡기는 건 좀 걱정돼. 그에 비해 파루잔 선배는 근래의 사상에 영향을 받지 않았어. 전에 서신을 주고받을 때도 기꺼이 협력하겠다고 하셨고. 하지만 약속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도 선나원에 오시질 않아서. 확신할 순 없어. 근데 선배 성격이라면 다른 일에 휘말렸을 가능성이 커. 어쨌든 네가 콜레이랑 같이 아카데미아에 가서 선배의 상황을 확인해 줄 수 있을까?
다행이다. 너무 긴장해서 심장이 튀어나오는 줄 알았어요.
그럼 부탁할게. 콜레이, 너도 무리하지 마. 상황만 확인하고 오면 돼. 중요한 일이긴 하지만 아직까진 여유가 있으니 선배한테 문제가 생긴 거면 일단 돌아와줘. 약속은 다음으로 미뤄도 되니까.
정말 귀찮은 일에 휘말린 거면 이쪽 문제에 대처할 여유는 없을 거야.
알겠어요. 그럼 출발하자.
아, 맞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선배를 처음 보면 좀 다가가기 어려울 텐데. 그럴 땐 뒤에 선배라는 수식어만 붙여주면 말이 훨씬 잘 통할 거야. 선배 쪽 일이 빨리 끝나야 할 텐데.
아, 뭐라고? 다시 한번 말해줄래? 나이 먹으니 귀가 잘 안 들리네.
그러니까 이제 확답을 좀 달라고요.
잠깐. 근데 방금 선배라고 안 불렀지?
안 들리긴 뭐가 안 들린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파루잔 선배, 일부러 난처하게 하려는 게 아니라 근 몇 년 동안 수업도 안 하고 그렇다고 학생들 데리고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도 아니고 지도교수로서 이건 너무하지 않아요? 이제 학생들뿐만 아니라 다른 지도교수들도 불만을 표하고 있다고요.
누가? 불만 있으면 직접 날 찾아오라고 해. 괜히 너희들까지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건...
말 안 해도 뻔하지. 또 지론파 녀석들 아니겠어? 이럴 시간에 제대로 된 연구나 좀 했으면 좋겠네.
하지만 파루잔 선배, 오랫동안 실질적인 학술 성과가 없는 건 선배도 마찬가지잖아요.
<clears throat> 학술 성과에 실질적이고 말고가 어딨어? 그건 심사하는 사람이 지식의 본질을 몰라서 그런 거라고. 그나저나 그런 지표를 지도교수에게 적용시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 어느 기수의 현자가 정한 거지? 당장 따지러 가야겠어.
잠깐! 일단 들어봐요, 파루잔 선배.
역시 파루잔 선배야. 근데 옆에 저 사람은 풍기관이 아닌 것 같은데. 쉿! 선배는 젊다는 말을 듣는 걸 가장 싫어하셔. 선배가 사라졌던 시간 동안 신체 시간도 멈춰버렸거든. 그래서 100년 전 모습 그대로인 거지. 후, 마음의 준비가 다 됐으니 이제 가보자.
아무튼 아짜라 조용소와 뮤론파 담당자 모두 선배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해줬으면 하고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파루잔 선배 듣고 있어요?
응? 오, 콜레이잖아. 아카데미아에는 어쩐 일이야? 몸은 좀 괜찮아졌니? 여행자와 작은 프레시님 덕분에 많이 좋아졌어요, 파루잔 선배. 잠은 잘 자고 있고 다크서클이 좀 있는 것 같은데 타이나리가 또 밤새 일 시킨 거야? 아니에요. 다 제가 배우는 게 느려서 그런 거지 스승님과 아무런 관계 없어요. 학구열이 있는 건 정말 좋은 일이지만 건강이 제일 중요해. 나중에 타이나리에게 뭐라고 좀 해야겠네. 너한테 보약이라도 해먹여야겠어.
아니에요. 정말 괜찮아요. 그나저나 네 옆에 있는 사람이 소문으로 듣던 여행자? 오, 그래 그래. 소문으로만 들어서 한번 만나보고 싶었어. 그나마 네 덕분에 이젠 아카데미아가 제대로 돌아가는 것 같아. 콜레이의 병도 그렇고 말이야.
<clears throat> 파루잔 선배, 아직 아짜라 조용사와의 협력건에 대해 이야기가 안 끝났는데요.
뮤론파 사람들은 어차피 날 그들의 학부로 데려갈 생각인 거잖아. 연구 방향을 바꿀 생각 전혀 없으니까 더 말할 필요 없어.
그 프로젝트를 정말 하기 싫은 거라면 수업을 하나 여는 건 어떤가요? 지론파 범위에 속한 수업이면 개설하는 게 번거롭긴 하지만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할 수 없으니 오늘이야말로 꼭 확답을 주세요. 수업을 개설해도 좋고 프로젝트에 참여해도 좋아요. 선배가 계속 아무것도 안 하면 불만을 가진 사람들을 더 이상 설득하기 어렵다고요.
어차피 이미 지체된 거 며칠만 더 기다려주면 안 돼?
너무 오랫동안 지체돼서 그런 거잖아요. 오늘 결론이 안 나면 내일 현자들에게 일러 바치는 사람들이 나올 거라고요.
아, 다들 할 짓이 정말 없나 보군. 너희들은 타이나리 때문에 온 거지? 지금 상황이 이래서 다음에 이야기해야 할 것 같네. 아, 그게... 그래, 나도 생각을 좀 더 해봐야겠어. 어떡하지? 파루잔 선배 아직 할 일이 많으신 것 같아. 스승님은 급한 일이 아니라고 하셨지만 벌써 며칠째 간다르바 성곽에 돌아가지 않고 선나원에서 뭔가를 하고 계셔. 파루잔 선배한테는 죄송한 말이지만 역시 선나원에 같이 가달라고 부탁하고 싶어. 하지만 선배가 아카데미아의 문책을 당해서 결국 스승님을 도울 시간이 없어지면 어떡하지? 머리 아파. 응, 그게 파루잔 선배한테도 스승님한테도 좋을 거야. 나중에 내가 스승님 쪽에 더 도울 일이 있는지 확인해볼게. 물론 스승님은 네가 열심히 공부해서 보충 수업을 줄이는 게 가장 큰 도움이야! 라고 하시겠지만. 응? 아, 그래! 그럼 파루잔 선배도 얼른 문제를 해결하고 스승님을 만나러 갈 수 있을 거야. 그럼 나도 남아서 도우면... 그건 역시 좀 무서워. 응, 그럼 부탁할게.
묘론파에 신세지기 싫으면 지론파 학생한테 수업을 해줘야 한다고? 나보다 학생들이 더 싫어할걸?
<laughs> 학생들 마음이 이해가 되네요.
파루잔 선배, 저희 왔어요. 여행자가 남아서 선배를 돕겠대요. 어, 그래? 잘 됐네. 아자르를 혼쭐 내준 여행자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했거든. 근데 너한테 좀 패끼치는 것 같은데. 그래? 그럼 다행이고. 사실 마침 문제가 좀 생겼거든. 지론파의 선택 과목을 신청해야 할까? 아님 묘론파의 합동 프로젝트에 참여해야 할까? 둘 다 마음에 안 들지만.
들어봤을지도 모르겠지만 지론파는 언어와 룬문자를 연구하는 학파야. 파루잔 선배도 100년 전에 지론파 학자셨지.
100년 전뿐만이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야.
네네. 다만 지금의 지론파 학생들은 선배의 연구 방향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 선택 과목을 개설해도 들으러 오는 학생이 없을 거야.
한마디로 현장의 석각과 출토 문헌에 기반해 유적장치의 구성과 풀이 방법을 해독하는 거야. 더 범용적인 고대장치 관련 문헌 연구도 포함하고 있지.
연구 방법은 지론파 방식이 맞긴 한데 대부분의 내용이 유적과 장치에 관련된 거라 장치에 대해 잘 모르는 지론파 학생들에겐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긴 해. 최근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유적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데다 묘론파의 장치 학설도 충분히 성숙돼서 고대 문제를 연구하지 않고도 장치를 쉽게 풀어낼 수 있거든.
그건 그 사람들이 너무 거만해서 그래. 고대 장치의 위험성과 난해함은 상상을 초월한다고. 나 때는 말이야, 절대 이렇지 않았어. 모든 학자들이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탐구하면서 미지의 장치에도 경외심을 품곤 했지. 주류학과 인기 연구만 추구하는 요즘 녀석들에겐 솔직히 수업을 해주고 싶지도 않아. 내 연구가 시대에 뒤처진 허황된 연구라면서 연구비 지원을 중단하는 녀석들까지 있다고. 다들 콜레이한테서 학구열과 스승에 대한 존경심을 좀 배워야 된다니까. 왜? 갑자기 저는 왜? 내 수업을 들으러 오는 학생들이 다 콜레이 같았으면 얼마나 좋겠냐고. 그러고 보니 몸은 이제 괜찮은 거지? 그럼 더 이상 간다르바 성곽에만 있지 않아도 되겠네? 갑자기 복습해야 할 글자가 있는 게 생각났어요. <laughs> 전 이만 스승님한테 가볼게요. 응?
그러니까 콜레이에게 글 공부 수업을 개설해주라고?
네? 잠깐만요. 타이나리 씨가 아카데미아와 학술적인 교류가 있긴 하지만 아카데미아 소속이 아니잖아요. 그러니 콜레이도 아카데미아 학생이 아니죠.
여행자 말이 맞아. 과거의 아카데미아는 대중들을 중요시하지 않아서 오만한 생각이 싹 튼 거야. 콜레이처럼 학구열이 넘치지만 이런저런 이유로 공부할 기회를 얻지 못한 사람들이 수메르 곳곳에 있을 텐데? 이전의 아카데미아는 그런 사람들을 간과했지. 지금 콜레이에게 수업을 개설해주는 건 앞으로 더 많은 사람을 이롭게 하는 일이라고.
그건 우선 가서 규정상 문제 없는지 확인해보고 말씀드릴게요.
그럴 필요 없어. 그냥 지금 내가 같이 갈게. 문제 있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해결해버리면 되지. 여행자, 콜레이, 아카데미아 밖에서 잠깐만 기다려줘. 금방 올게. 아, 잠깐! 우리도 따라가자.